약대 수시 정시 합격자 성적 컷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학종은 내신을 정량평가하진 않지만 평균적으로 내신 일 등급 중후반대 컷이 많습니다. 수도권 약대는 최근 이 년 일 점 팔구 등급대, 지방 약대는 일 점 오 등급 내외 수준입니다. 교과 전형은 수도권이 일 점 이 등급 내외, 지방 일반 전형은 일 점 삼 등급, 지역인재는 일 점 오 등급 내외 수준을 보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교과는 수도권 합격자 컷이 지방보다 높지만 학종은 오히려 지방 컷이 높은 특징을 보입니다. 정시도 교과와 마찬가지로 수도권이 지방보다 높은 점수를 보이는데 수도권 약대는 국수탐 백분위 평균 구십칠, 지방 약대는 구십오 내외 수준입니다. 최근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시 결과는 아직 발표하지 않은 대학들이 많아 전체 통계를 못 냈지만 의대 정원과 지역인재 선발 확대로 전반적인 약대 컷이 다소 내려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올해 입시는 다시 의대 정원이 증원 이전으로 복원되면서 도표에 보고 계신 이천이십삼, 사 학년도 입시 결과가 더 유의미할 수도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약대뿐 아니라 올해 다른 의학계열 지원 학생들도 추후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시 결과를 참고하실 때 이 부분 유의하셔야 하겠습니다.